안녕하세요. 이제 추석 명절이 얼마 안 남았네요. 오늘은 명절 음식의 인기 최고인 새우꼬치전을 부쳐봤어요. 누구나 좋아하는 새우꼬치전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급냉한 자연산 새우가 요즘 시장에 많이 나와 있어서 몸이 투명하면서 신선한 새우를 사왔어요. 껍질을 벗겨서 파는 새우는 약품 처리를 한 게 많다고 하잖아요. 새우 손질 쉽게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새우 담근 물에 소금 한 큰술을 넣고 서너 번 깨끗이 씻어주세요. 깨끗이 씻은 새우는 머리를 떼내주세요. 새우머리는 육수 낼 때 사용하면 좋아요. 가위를 이용해서 다리를 자르고 꼬리 가운데 뾰족한 물총을 제거해주고요. 새우등 쪽에 내장을 제거해주세요. 새우등을 구부려서 두세 번째 마디에 꼬지로 찔러서 들어 올리면 내장이 쭉 빠져나와요. 새우 껍질이 단단한데 젓가락을 이용하면 껍질을 쉽게 벗길 수 있어요. 새우 배 쪽을 보고 젓가락을 꼬리 쪽에서 머리 부분까지 끼워주고요. 젓가락을 위로 들어 올리면 껍질이 끊어져서 쉽게 벗겨져요. 손질한 새우를 흐르는 물에 한 번만 헹궈줄게요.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줍니다.
새우의 비린내를 잡아주기 위해서 생강술 두 큰술을 뿌려주고요. 소금 약간, 후춧가루도 약간 뿌려서 살살 섞어 밑간을 해주세요. 생강술이 없으면 생강 한 톨을 다져서 소주나 청주 한두 숟가락 넣어서 생강즙만 내시면 돼요. 새송이 버섯은 갓을 잘라내고 찌개 끓일 때 쓰고요. 새우 길이에 맞춰서 썰어주세요. 썰은 버섯에 소금 약간 뿌려주겠습니다. 맛살은 이 등분 해주고 두꺼우니까 다시 반으로 썰어주세요. 쪽파는 흰 부분을 잘라내주고 버섯 길이에 맞춰서 썰어줍니다. 밑간한 새우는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줬어요. 새우가 구부러져서 부치면 모양이 안 나니까 배 쪽에 칼집을 넣어주세요. 칼끝으로 자근자근 해줄게요. 꼬치에 새우를 끼워주고요. 쪽파, 맛살, 버섯 차례대로 끼워주세요. 순서와 개수는 취향껏 끼워주시면 됩니다. 넓은 쟁반에 부침가루를 골고루 체에 내려주고 그 위에 새우를 올려주세요. 부침가루 한 큰술을 체에 넣고 살살 내려서 앞뒷면에 묻게 해주세요.
계란은 다섯 개를 준비했는데요. 두 개는 노른자만 넣고 세 개를 깨넣고 소금 간 약간 해서 풀어줍니다. 달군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두르고 꼬치전에 계란옷을 앞뒤로 묻혀서 부쳐주세요. 중약불에 새우꼬치를 올려 부쳐줍니다. 사이사이 벌어지는 틈에 계란물을 조금 넣어서 빈틈없이 채워주세요. 노릇해지면 뒤집어주고 불을 약하게 조절해주면서 부쳐주세요. 양쪽 면이 노릇하게 잘 익었으면 드러내줍니다. 새우를 두 개씩 끼웠더니 새우꼬치전 열 개가 완성되었어요. 상에 낼 때는 꼬치를 빼고 먹기 좋게 반으로 썰어서 접시에 담아내면 보기에 얌전해요.
맛있는 새우꼬치전이 완성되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석 명절 잘 지내시고요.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